좋아요. 자, 해볼게. 자, 그래서 백구십 페이지에 이렇게 돼 있어요. 아까 내가 이게 잘못해가지고 요거 마이너스, 요거 마이너스 플러스야. 아까 잘못했어. 그래. 음. 자, 그럼 이제 사백오 번 봐요. 적어놨어. 한번 연습해볼게. 요거 어떻게 해서 바로 해볼까요? 보이나요? 다항함수 곱하기 상항함수 보이죠? 누구 미분해야 되지? 누구? x면 x 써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맞아? 음. 그 다음에 누구 적분이죠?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처음부터 적분해야 돼. 적분하면 뭐죠? 사인. 음. 그 다음에 다시 적분하면 어, 이렇게 하면 끝이라고요. 이렇게 하면 답이 나온 거예요. 알겠죠? 지금은 어, 어떻게 가능하냐? 지금은 다항함수 곱하기 삼각함수 그리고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는 가능하다고. 근데 지금 봐, 이제 삼 번 같은 경우는 별표를 좀 해놔야 되는데 얘는 삼각함수 뭐 지수함수가 아니잖아요. 그치? 그쵸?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좀 어려워. 여기에 일이 곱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해야 돼. 일이 곱해져 있다라고. 알겠죠? 그럼 자, 정리해볼게. 정리. 지금 일하고 엘엔엑스면 누구 적분해야 돼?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상, 어, 일을 적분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뭐, 무슨 말 알겠어요? 찾은 다음에 이쪽이 적분, 이쪽이 미분이니까. 오케이? 그래서 일을 적분하고 미분은 엘엔을 해야 돼. 그러면 적분하면 뭐죠? x, 미분하면 뭐예요? x분의 일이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걸 가지고 오세요. 여기다가 곱해가지고 가지고 오면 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은 그 다음에는 요렇게 곱해요. 곱할 수 있죠? 근데 그냥 가져오지 말고 integral 안에 집어넣고 가져온다는 얘기. 곱해가지고. 그러면 계산은 뭐죠? x ln x 마이너스 x 플러스 c. 이게 적분의 결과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제 빨리 할 수 있는 건 하고 아닌 거는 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고. 정리해가지고 쭉 가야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되겠어요? 그럼 봐, 이제 봐. 이제 봐봐. 밑에 이제 사백육 번 있잖아요. 사백육 번. 그 중에서 빨리 할 수 있는 거는 일 번하고 이 번은 빨리 할 수 있잖아. 왜냐면 다항함수랑 지수함수, 다항함수랑 삼각함수니까 빨리 할 수 있다고. 일, 이 번은. 그치? 근데 삼, 사 번은 어떻게 해야 되냐. 삼 번 같은 경우는 x랑 엘엔엑스 곱해져 있는 거지. 그럼 x를 미분해야 되는 게 아니죠. x를 적분해야 되고 엘엔엑스를 미분해야 돼. 저거 똑같은 거야, 저렇게. 그럼 사 번 같은 경우는 일 곱하기 엘엔엑스 플러스를 본다는 얘기야. 네, 지금 한번 해봐요. 네 문제. 음흠.
저, 저 코사인 x 있잖아요. 마이너스 왜 붙은 거예요?
네, 마이너스 코사인이에요.
사인 x 저 적분하면은 아 맞다.
음, 마이너스 코사인이에요. 음.
음.
이걸 적분하면
음, 그거 적분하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이에
요거를 만약에 적분하잖아요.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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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분하면은 그대로 쓰고 마이너스 나와야 돼. 왜냐면 요걸 미분하면 얘가 되기 때문에. 음. 해보세요. 밖에 아직도 비가 오나? 네? 음. 날씨가 어떻지? 좀 시원한 것 같은데? 사실 오늘 날씨는 아무 관심이 없어요. 일요일 날만 좋으면 돼. 비 온다고? 음, 그러지 마. 그리고 가급적 여러분 이번 주는 오시월드 가지 마요. 계획이 있더라도 다음 주는 미루세요.
골 때리기.
어, 아무튼 뭐 그래. 음. 거기서 마주치면 좀 어색하잖아. 그래서. 어. 그러니까, 그치? 아니면 그래서 나 잠수에 있어야 돼. 여러분 안 마주치려면. <laughs> 그러니까 좀 도와주세요. 맘 편히 놀다 오게. 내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그 여자친구하고 여기 목동도 안 온다고. 혹시나 누구라도 마주칠까 봐. 어. 그래서 내가 여기 여자친구 이렇게 오라 그러면 항상 차키를 주고 차에 타 있으라 그래. <laughs> 나가 있지 말라고. <laughs> 어, 항상 차에 태워놓고 있거든. 내가 좀 늦게 끝나도 항상 차에 기다려, 차에서 기다리게 하래. 아니 연예인이 아니라 아니 좀, 좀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어, 그래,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다음 주에 가요. 다음 주에. 내가 여기 몇 번 사십일 타워에 몇 번 갔었거든. 거기 타르타르 거기 몇 번 갔었거든. 너무 조마조마한 거야. <laughs> 혹시라도 <laughs> 혹시라도 애들이 지나갈까 봐 어, 마음 편히 못 있겠더라고. 아, 파리공원도 한번 갔었구나. 밤에 밥 먹고. 근데 뭐 근데 다행히 아무도 없었어요. 오 분 만에 돌고 바로 났어. 아무튼 그래, 도와주세요.
그래서 거기 이제 그 삼 번 같은 경우는 x를 적분하는 걸로 해야 되고 엘엔엑스를 미분해주게 둬야 돼. 여기 x, 엘엔엑스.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는 일 곱하기 엘엔엑스 플러스 일로 봐야 되는 거야. 일 곱하기로. 이거는 비슷하게. 앞에 일이 곱해져 있다고 하는 거야. 항상 둘이 곱해져 있다 봐야 되는 거거든. 내가 그러면 슬슬 좀 해볼까 다시? 요거 지우고. 만약에 그 일 번 같은 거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 요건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바로 해볼게. 요거 그대로 쓰고 마지막에 마이너스 일 맞죠? 그 다음 이제 뭐 하냐? 처음부터 적분해야 돼. 처음부터 적분해야 돼. 적분, 적분, 적분. 그럼 뭘 미분했을까 고민하는 거니까 일단 그대로 쓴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된다고. 왜냐? 요걸 통째로 미분하면 얘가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때문에 한 번 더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럼 다시 괄호 전체를 다시 적분해야 돼. 괄호 전체를 다시 적분. 근데 걔는 다시 얘로 바뀌지 뭐. 얘 미분하면 다시 얘가 나오기 때문에. 그럼 적분이 끝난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일 번이야. 자, 이 번은 이엑스 플러스 일에다가 sin 이엑스잖아요. 그쵸? 그럼 자, 볼게. 그대로 쓰죠? 빼기 이까지. 여기까지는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우리 관심은 여기 sin 이엑스가 관심이 있는 거죠. 얘를 초반부터 적분해야 돼. 그치? 그럼 뭘 미분해야 사인이 나오죠? 마이너스 코사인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만 쓰면 안 돼. 다시 이분의 일도 이렇게 붙여줘야 돼. 부호까지 해가지고. 그래야지만 얘를 미분하면 얘가 완벽하게 나오게 된다고. 다시 빨간색을 다시 적분이죠? 그럼 뭘 미분해야 코사인이 나오는 거지? 그냥 사인이잖아요. 사인 이엑스. 근데 또 계수 때문에 한 번 더 나오고 마이너스는 여전히 그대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좀 어렵나요? 처음에가? 그러니까 고민해야 돼요. 뭘 미분해가지고 얘가 나왔을지 고민해야 돼. 코사인이 나왔으니까 사인이 나와야 되고 부호 같은 거 좀 조절해주고 앞에 숫자 같은 것도 좀 조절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빨리 할 수 있도록. 알, 알겠죠? 왜냐면 이게 그 책에 있는 것처럼 적그 이게 힘들어 하기가. 안 힘든가? 그럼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물론 여러분 했겠지만 한번 해볼게. x랑 엘엔엑스니까 여기다 정미를 딱 쓴다는 얘기야, 내 말은. 정미. 그래서 여기 엘엔엑스가 미고 저기 x가 이 얘기예요.
요거 적분하면 뭐죠? 이분의 일 x제곱이고 요거 미분하면 x분의 일 나오잖아요. 그쵸? 그 처음에 하라는 얘기는 뭐냐면 처음에 얘네들을 곱한 걸 갖다 쓰면 돼. 그냥 곱해서 갖다 써요. 고민하지 마요. 그러면 이분의 일 x제곱 곱하기 ln x가 완성이 돼. 그다음에 빼기 integral dx 다 모양 써야지. 요 뒤에 들어가는 거는 얘네 둘을 곱했으면 돼. 얘네들 곱해가지고. 그럼 이분의 일 x 되죠? 음. 그러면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되죠? 적분을, 요 적분은 뭐지? 사분의 일 x제곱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요렇게. 이게 부분 적분법이야. 가장 어려운 적분법이에요. 그래서 원래 적분은 여러분 이걸 외워야 돼. 적분은 여기서 치부평대를 외워야 돼. 치부평대. 적분은 무조건 이 넷 중에 하나로 풀게 돼 있어요. 치부평대. 치환적분, 부분적분, 평행이동, 대칭이동이야. 외우고 있어야 돼. 치부평대. 평행이동, 대칭이동은 뭐 나중에 하게 돼 있는데 우리가 여기 너무 내용이 어려워가지고 지금 안 할 거고 뭐 그래 어쨌든 그 치부평대를 나중에 외우세요. 오늘은 외울 게 많네. 로다 삼지도 외워야 되죠? 오케이. 요게 삼 번이야. 사 번은 똑같아. 여기가 일이 곱해져 있고 뒤에 똑같이 쭉 하면 돼. 그건 해보세요. 되겠어요? 되겠, 될까? 응. 안 되면 안 되고 안 되면 안 되는데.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의 마지막 페이지는 백구십일 페이지거든. 그것만 하고 여러분이 저기 뒤에 이제 문제를 다 풀면 돼. 근데 백구십일 페이지가 조금 음, 재미가 없어. 백구십 페이지 좀 괜찮을까요? 마무리가 됐어요? 그럼 다음 페이지 해보면 돼? 해볼까? 어, 백구십일 페이지에 거기 어, 유제 사백팔 번 한번 볼래? 그 중에서 삼 번 보이니? 삼 번? 그게 지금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야. 맞죠? 그치? 사백팔 번에 삼 번 얘기하는 거야. 그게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니까 빨리 할 수가 있다고. 아까 했던 그거야. 처음에 미분할 거 쓰고 마이너스 미분 다시 플러스 미분. 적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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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야. 음... 이렇게 얘기하면 잘 모르니까 내가 한번 해볼게. 그거 말고 다른 걸 하면 되겠지? 비슷한 걸로.
어, 만약에 이게 이렇게 돼 있다고 가정을 할게. 그냥 다른 연습을 해볼게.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어, 이거 미분할 거지? 처음에 그대로 쓰라고 이렇게. 그 다음에 뭐라고요? 마이너스 미분이라 그래서 마이너스 미분 십 엑스 더하기 육 다시 한 번 더 플러스 미분. 여기까지 이제 끝난 거라고, 그쵸? 그 다음에 누구 남았냐면 이거 남았죠. 이거, 이거, 이거. 처음에 적분, 적분, 또 적분, 또 적분. 이렇게 하면 사실 적분이 간단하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걸 기억해야 돼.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 다항함수 곱하기 삼각함수가 가능하다는 얘기야. 근데 그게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좀 빨리 해놓자 이런 얘기라고. 그럼 이제 거기 이제 그 삼 번은 이런 거 참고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나머지 문제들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볼게. 근데 굉장히 좀 짜증나거든? 한번 보세요. 이거 다 지울게. 이게 좀 엄청나. 어, 처음에가 이엑스 sin x잖아? 이엑스 sin x예요. 자, 누구를 적분, 누구를 미분이죠? 판단이 되겠어요? 응. 정미를 딱 정미. 아, 자, 누굴 적분이에요? 어, 미는 얘죠? 자, 적분하면 얘 똑같지? 미분하면 뭐죠? 코사인이죠? 그럼 아까 어떻게 하려냐면 처음에 얘네들로 곱해 쓰라 그랬죠? 맞나요? 그래서 쓸게. 이엑스 sin x야. 그 다음에 빼기 integral dx를 딱 잡아놓고 얘네들 곱한 걸 쓰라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엑스 sin x를 아! 네, 갖다 써보고 있어요. 괜찮죠? 그러면 이걸 또 적분해야 되는데? 맞잖아. 적분해야 되잖아. 그럼 또 해야 돼. 이걸 한 번 더 해야 돼. 이걸. 한 번 더 하면 돼. 적분하면 뭐죠? 이엑스. 미분하면 뭐예요? No no. 마이너스 sin x죠. 그럼 다시 요 밑줄이 뭐로 바뀌냐? 밑줄이 다시금 이렇게 한번 이거 또, 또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한번 그러면 이엑스 코사인 이렇게 그럼 원래 마이너스인데 플러스 바뀌겠네. integral 이엑스 sin x dx라고. 이게 지금 내가 저기 있는 물결 한 거야. 물결 맞죠? 자, 정리해 볼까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어, 또 남았는데? 그럼 또 해야 돼. 그럼 뭐가 나오겠어요? 또 하는 거예요. 끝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요 자체가 처음부터 내가 적분하고자 하는 걔랑 똑같은 모양이죠.
맞지? 얘를 적분하면서 쭉 왔으니까 여기까지. 이걸 넘기면은 이건 몇 개 되는 거야? 보라색 박스가? 두 개 되겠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라색 박스는 보라색 박스는 이분의 일에 이렇게 되겠다로 정리한다는 얘기야. 물론 C를 나중에 붙여줘야 되겠죠. 지금은 이 적분을 두 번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좀 많이 짜증나는 거란 얘기야. 근데 두 번 하면 반복된다는 얘기야. 지금처럼. 반복되면 다 멈춰놓고 아, 구하는 게 똑같이 나왔잖아. 넘어가면 두 개니까 정리해서 반 남자 이런 얘기야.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사실은 봐봐. 사실은 이거 다시 줄게. 여러분이 원래는 이 문제를 만약에 풀었어도 만약에 이 문제를 원래 이 방법대로 하잖아? 만약에 그럼 정리하지. 어떻게 돼요? 어, 내가 한번 보여줄게. 얼마나 이게 불편한지. 이거 적분하면 얘죠. 미분하면 뭐지? 이십 엑스 더하기 삼이지. 그럼 원래 이 방법대로 하게 되면은 이거 갖다 쓰죠? 빼기 하고 integral에 이런 모양이 된다고. 그럼 이걸 한번 더 했어야 되는 거야. 원래 할 때는. 원래 또 해야 돼. 또, 또 해야 된다고. 이렇게 또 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그럼 이 밑줄이 또 바뀌는 거야. 원래대로 하자면은 이렇게 곱해야 되니까 빼기 integral 이십. 어. 원래 이렇게 하고 또, 또 했어야 되는 거야. 그럼 불편하잖아. 두 번 해야 되니까. 그래서 아까 한 번에 하는 걸 알려줬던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될까요? 그럼 없던 얘기로 하고 아까처럼 하면 된다는 얘기야. <laughs> 그럼 자 이제 이걸 지울게. 그냥, 그냥 하라는 얘기고. 그러면 이제 어떤 게 남았냐면은 저기 두 번째가 남았잖아. x 곱하기 ln x 제곱. 이건 살려놓을게. 이따 여러분 필요할 거야. 어, integral x 곱하기 ln x의 제곱 dx예요. 정미 딱 구분이 돼요. 정미. 정미. 자, 누구 적이에요? 누구 적일까요? 어허. ln x의 제곱이 들어가야 돼. 적분하면 뭐죠? 이분의 일 x 제곱이야. 미분하면은 크게 미분하고 다시 안쪽 미분까지 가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처음에 얘네들 곱해 쓰라 그랬죠?
중간에 마이너스로 연결. 얘네 둘 곱한 걸 갖다 적어야 돼. 맞지? 그럼 이분의 일, 아, 이 나, 이분의 날라가고 어떻게 되죠? x ln x 남아요? 맞아? 근데 여러분 아까 우리가 x ln x를 적분했었어요. 사백육 번에 삼 번에서. 개꿀이죠? 사백육 번에 삼 번에서 했다고. 했잖아, 그치? 꼭 갖다 쓰면 되는 거야, 여기다가. 적분 결과를. 근데 모를 수 있잖아. 한 번 더 해야 돼. <laughs> 무슨 얘기냐? 한 번 더 하라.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x ln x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적분하면은 이분의 일 x 제곱, 미분하면 x분의 일. 한 번 더 써야 된다는 얘기야. 여기다가. 자, ln x 빼기 이거 하면 어떻게 되죠? 이분의 일 x dx라는 얘기야. 정리하면은 어떻게 되니? 사분의 일 x 이렇게 되죠. 여기다 갖다 딱 넣으면 나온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거기 백구십일 페이지는 적분을 다 두 번씩 해야 되는 거예요. 밑에 있는 예제들 전부 다. 근데 그 중에서도 아까 다항함수랑 어떻게 곱해주면 빠르니까 그건 그냥 그렇게 하는 거고. 알겠죠? 해보세요 지금. 그 세 문제. 가 아니야, 네 문제죠.